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 거룩한 성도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일 거룩한 주일입니다. 오늘 매일 성경 말씀을 통하여 들려줄 말씀은 등불 비유가 이어집니다. 등불을 두는 곳은 당연히 등경입니다. 누구도 등불을 그릇이나 평상 아래 두지 않습니다. 제자들은 말씀으로 세상을 밝히는 등불 같은 삶이 요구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이 예수님의 가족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탄 배가 광풍과 파도에 삼켜질 위기를 마주하지만 제자들은 예수님 안에서 생명을 구원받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팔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 등불의 비유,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 예수님의 가족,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 호수를 잔잔케 하심, 예수와 제자들이 탄 배가 광풍을 만남, 바람과 물결을 잔잔케 하심. 오늘 본문 누가복음 팔 장 십육 절부터 이십오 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누가는 일 절,
누구든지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평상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는 들어가는 자들로 그 빛을 보게 하려 함이라. 숨은 것이 장차 드러나지 아니할 것이 없고 감추인 것이 장차 알려지고 나타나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어떻게 들을까 스스로 삼가라. 누구든지 있는 자는 받겠고 없는 자는 그 있는 줄로 아는 것까지도 빼앗기리라 하시니라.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하루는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그들에게 이르시되 호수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매 이에 떠나 행선할 때에 예수께서 잠이 드셨더니 마침 광풍이 호수로 내리치매 배에 물이 가득하게 되어 위태한지라. 제자들이 나아와 깨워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죽겠나이다 한데 예수께서 잠을 깨사 바람과 물결을 꾸짖으시니 이에 그쳐 잔잔하여지더라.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하시니 그들이 두려워하고 놀랍게 여겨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물을 명하매 순종하는가 하더라.
누가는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한 덩어리의 이야기를 묶어서 소개합니다. 주제는 하나님 말씀에 대한 올바른 반응입니다. 이것은 이어지는 사건에서 믿음의 문제로 확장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여인들을 시작으로 예수님의 참 가족이 누구인지까지 연결되는 하나의 이야기입니다. 이어서 바람과 물결을 잔잔케 하신 사건을 시작으로 팔 장 마지막까지 예수님의 권세를 주제로 새로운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이십이 절부터 이십오 절은 자연에 대한 두 번째 기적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빛을 비추는 예수님의 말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진리는 숨겨두어야 할 진리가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은 어둠 속에 감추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드러나야 하는 진리입니다. 예수님이 비유로 가르치신 목적은 말씀을 비밀로 남겨두기 위해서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 진리의 빛을 모든 사람에게 전하기 위해서입니다. 등불이 그릇 안에나 침상 아래에 놓이면 빛을 발하지 못하고 쉽게 꺼지듯 하나님의 말씀도 숨겨져서는 역할을 할 수 없습니다. 등불을 등경 위에 두어야 하듯이 말씀도 드러나야 그 본질을 발휘합니다. 말씀을 이해한 자들은 순종을 통해 진리의 빛을 드러나는 삶을 살아갑니다. 두 번째는 말씀에 순종하는 예수님 가족. 하나님 나라에서의 참 가족은 혈연에 제한되지 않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것을 삶에 실천하며 열매 맺는 자들을 진정한 형제와 자매로 여기십니다. 이는 혈연 관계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 형성된 관계가 우선시 되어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신 것입니다. 씨 뿌리는 비유와 같이 하나님 말씀에 대한 반응은 지적 동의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말씀은 삶에서 실천으로 나타나야 하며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이 참된 제자의 모습입니다. 그것은 개인의 변화로 끝나지 않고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확장하는 통로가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만물을 다스리시는 예수님의 능력. 제자들은 갈릴리 호수에서 폭풍을 만났을 때 큰 두려움에 사로잡힙니다. 어부 출신이었음에도 폭풍의 힘 앞에서 속수무책이 되어 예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예수님은 바람과 물결을 꾸짖어 폭풍을 잔잔케 하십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셨습니다. 구약에서 바다는 혼돈과 두려움의 대상이었으며 바다를 다스리는 능력은 하나님께만 속한 것으로 이해되었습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폭풍을 잔잔케 하신 사건은 그분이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며 창조 질서를 회복하시는 분임을 드러냅니다. 제자들은 그가 누구신가라는 질문으로 그분의 정체성에 대한 질문을 합니다. 이 사건은 제자들에게 그분을 온전히 신뢰하라고 교훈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그들과 함께 하시며 그들이 복음을 전하며 직면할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을 의지하도록 믿음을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샬롬.